고관절이 소리 나거나 아플 때 하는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관절을 옆으로 이렇게 들었다가 내려놓을 때 뚝뚝 소리 나는 것은 안쪽에 있는 엉덩관절을 굽히는 장요근 때문입니다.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왜 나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장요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옛날 용어로는 이쪽에가 장골근, 여기가 요근입니다. 요즘 용어로는 엉덩근, 허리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허리근은 허리뼈에 부착이 되어져서 아래에 있는 소전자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엉덩근도 소전자에 동시에 부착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근육들이 수축을 하게 되면 바로 이 방향으로 벌려지게 됩니다. 그럴 때 바로 이 방향으로 움직여질 때 소전자의 위치가 앞에 있다가 옆쪽으로 갑니다. 옆쪽으로 가게 되면서 여기에 있는 건막과 힘줄들이 이걸 타 넘게 됩니다. 바로 위쪽에가 전상장골극, 아래쪽에가 전하장골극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전하장골극을 넘어갈 때 뚝, 다시 내려올 때 다시 타 넘으면서 뚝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뚝 소리가 나시는 분들은 이 두 개의 근육이 뭉쳐 있다는 뜻입니다. 뭉쳐 있게 되면 힘줄에 과도한 긴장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팽팽하게 잠겨진 힘줄들이 전하 장골극을 넘어가면서 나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근육들이 부드럽게 되면 이렇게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타고 넘어갈 때도. 그러나 만약에 이 근육들이 단축이 되면서 긴장되게 되면 타고 넘어갈 때마다 이렇게 또 돌아올 때도 계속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럴 때는 위쪽에 있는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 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로 계속 쓰게 되면 이 부위가, 스치는 부위가 염증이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염증이 발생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고생해야 됩니다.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통증이 있는 분들은 여기 있는 힘줄에 있는 골지 힘줄 기관에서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더 이상 쓰지 말라는 경고 신호를 보내준 것입니다. 무시하고 계속 쓰시게 되면 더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근육 위쪽에 있는 힘줄을 긴장을 시킨 위쪽에 있는 장골근, 허리근을 잘 풀어주시게 되면 소리 나는 것, 그리고 올릴 때 통증이 있는 것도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여기 장골근, 허리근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골근, 허리근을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를 풀고자 하는 쪽 다리에 이렇게 끼우십시오. 끼우신 상태에서 너무 위쪽으로 걸치지 마시고 아래쪽에 걸친 상태에서 이렇게 아래에 있는 봉을 그 위치에 놓으신 상태에서 봉을 돌리면 이렇게 밴드가 압력이 생기면서 허리를 풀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잡고 앞으로 당기면 바로 이쪽 다리에 장요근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살짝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봉을 앞으로 당기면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과 다시 봉을 이렇게 고정된 상태에서 다리를 움직이면서 푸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 두 방법 중 본인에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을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 다리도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트레칭은 허리근 방향, 장골근 방향이 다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발도 이 방향으로 위치를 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늘리는 허리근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하는 것은, 그러나 장골근 스트레칭은 발을 살짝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이렇게 앞쪽으로 쭉 내밀면서 풀어 주셔야 됩니다. 장요근을 잘 풀고 늘려서 뚝 소리 나는 것과 통증으로부터 벗어나시길 바랍니다.